<laughs> 누구게요? 여러분 안녕. 어. 안녕. 누구냐고? 슈화야? 저기요. <laughs> 미쳤어요? 뭘 슈화예요? 슈화 닮았나 지금? 여러분. 네, 죄송합니다. 제가 또 왔어요. 요즘에 귀찮게 해서 미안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또 왔어요. 아, 제가 요즘에 너무 집착, 집착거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오늘 월요일이라서 이 시간을 좀 애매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십 분만, 진짜 십 분만 잠깐 보고 힘내서 다시 일하러 갑니다. 안녕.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 끝나고 갑자기 또 유니버스 돌아갈 수도 있어요. 에휴, 여러분. 어디로 갑니, 갑니, 갔냐고요? 방금 미팅하고 왔어요. 무슨 미팅이에요? 비밀. 비밀 아닌가 오빠 이거? 이 기사 났죠 이거? 아, 기사 났네. 아무튼 어떤 예능 <laughs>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오늘 미팅하고 와서 오, 이거는 진짜 재밌겠다 생각했어요. 아무튼 어떤 예능이요? 뭐 소개팅? 자, 이러고 소개팅 가겠어요? 저 지금 완전 생활이에요. 아, 근데 뭐 나 생활도 예쁘지만. 네. 저 왜냐면은 이제 다시 기타를 치려고요. 네. 안 돼요!
통기타 쳐요? 네, 통기타로 기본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그 통기타는. 아니지. 아, 숨톱으로 칠 수도 있, 그러니까 그래도 왼쪽을 이거 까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같이 까고 이제 뭐 스케, 스케줄 때마다는 뭐 이제 그 뭐냐 그 해야죠. 그 그거 팁. 음. 오늘의 음료수 one pick은 스타벅스의 자몽 honey black tea. 너무 맛있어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시원해요. 요즘에 여름이라서 그게 좀 시원한 음료수 필요하더라고, 커피보다는. 제가 활동할 때 사실 그 뭐냐 뭐 라떼 이런 거 많이 먹었는데 근데 요즘에 더워서 라떼 이런 거 좀 안 땡기더라고요. 약간 아 아니면은 좀 시원한 탄산수. 예. 더워. 너무 덥습니다, 여러분. 우! 너무 더워요. 날씨가 너무 좋아. 미쳤어요. 벚꽃도 있고. 벚꽃 보러 가야 되는데. 아, 어제 결국은 제가 자전거 타러 간다고 했는데 못 갔어요. <laughs> 갑자기 마블 영화에 더 빠져가지고 그냥 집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날씨 덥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우기, can I be your dog? What? Why? What's the problem? Why you wanna be my dog? My puppy? Giant dog? Why? No. I can't understand. It doesn't make sense. Why you wanna be my dog? If that sentence means that another thing or I don't know. 밥 먹었어요? 네. 그 스파에서 이, 이게 뭐야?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푸딩? 밀크 푸딩. 근데 초콜릿, 원래 초콜릿 제가 좋아하는데 근데 이거 더 맛있더라고요. 이거 밀크 푸딩 진짜 맛있어요. 당 떨어질 때 이거 딱 하나 먹으면 너무 좋습니다.
科一过了吗？当然，我科一满分。 네, 여러분, 제가 원래 이거를 숨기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그때 운전면허 가는데 <laughs> 운전 학원 가는데 그걸 누굴 저를 알아봐가지고 그래서 숨길 수가 없다. 아니 원래 딱 이렇게 어? 딱 말 안 하다가 이제 한번 멋있게 딱 어떤 뭐 우리 뭐 리얼리티든 뭐 뭐 비하인드에서 딱 이렇게 제가 운전해서 멤버들이 타고 이렇게 이런 모습을 처음으로 공개하고 싶었는데 아 역시 못 숨겨요. 제 성격이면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은 좀 남았지만 일단 필기랑 기능을 통과했습니다. 아! 그리고 기능 만점. 자, 필기, 필기 몇 점 맞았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질문. 맞은 사람 선물 드리겠습니다. 기회 딱 한 번. 필기 몇 점일까요? 快猜一下我的笔试多少分？猜对的话有礼物。 팔십 땡, 구십오 땡, 칠십구 땡. 아 진짜 백 점 내가 진짜 맞아보고 싶었는데. 이백이 뭐야? 팔십삼 땡, 땡땡땡땡땡. 아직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구십! 오! 아이들 사랑해, 고르님. 아이들 사랑해, 고르님. 정답! 구십 점. 아이들 사랑해님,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 무슨 선물 선물 드릴까요? 구십 점. 아이들 사랑해님 축하해요. 오늘 생일인지 모르겠지만 생일 가까울지 모르겠지만 미리 축하해서 뽑고 근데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내가 만점 찍어야 그게 이 정도 노력한 거를 어? 이거를 안 보여? 보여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만점을 찍어야 뭔가 제가 노력한 만큼 그때 아 끊겨요? 어. 잠시만요.
主播离开了直播间. 다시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에피소드 얘기해주자면, 어, 원래는 제가 진짜 천 개 문제를 다 뽑아서 한 번씩 다 봤어요. 그리고 그 앱으로 이렇게 애플 그거 있잖아요. 그거 면허 시험 그걸 다 봤는데 막 구십삼, 구십오, 구십팔 나온 주도 있고 이랬는데 근데 괜히 갑자기 뭐 팔십 몇 점 맞으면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육십 점은 됐는데 모르겠어. 이 공부, 공부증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공부증 아니라 좀 집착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점을 찍고 싶었는데 아, 겨울을 못했습니다. 긴장했나 봐요. 그래서 아, 처음에 제 매니저 오빠한테 이거 뽑아오라고 천 개를. 근데 이거를 뽑아왔는데 아, 요만, 그, 이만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많나 싶었는데 네, 문제 천 개를 두 번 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천, 이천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게 저, 아, 저 중국어를 봤어요. 이게 한국어로 할까 말까 생각했는데 근데 어쨌든 내가 중국어를 이해해도 어, 그 이해해도 뭔가 한국, 한국에서 이런 그거 뭐야 그런 거 봤을 때 이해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중국어로 봤어요. 네. 너무 끊긴데. 에휴, 너 머리 안 감는 거 확실해. <laughs> 어쩌라고. 안 감을 수도 있지. 요즘은 날씨 좋으니까 안 감을 수도 있지. 说中文好呀好呀。 윙크? 对呀，好多中文呢。有跟耶娜联系啊。如果你组女团，你会选哪些人？你这个问题问的，当然是我们成员啊。
快要上课了，上课之前赶紧去上课。周一要上课。 면허 따면 앞자리 누구 태울 거냐고? 일단 여러분 아시죠? 운전할 때 옆자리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왜냐면 으아 시끄러우면 안 되고, 그리고 좀 앱을 볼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길을 좀 찾아줘야 되는데, 나였으면 어 소영 언니 아니면 미연. 음. 미니 언니랑 슈아 옆에 타면 너무 시끄러울 것 같고. 예. 내가 운전하는 게 상상이 안 가. 여러분! 못한 게 없다니까. 跟小婷一起吃饭了吗？昨天跟啊小婷，我以为你们说秀婷， <laughs> 我还瞬间想小婷，哎，我昨天跟小婷吃饭了啊，原来是秀婷，sorry，昨天跟秀婷吃的饭，还没有跟小婷。小婷最近因为 Queendom 很很很累，她很忙，等她不忙了再说。 면허 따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어, 우리 큐브 회장님 차로 다, 다현이 보험 넣어가지고, 예, 회장님 차로 멤버 태우기. 그 마이백에 나온 차들 있죠. 그, 그, 어, 저런 차로 해가지고 태워야지, 이런. 뭐, 핑크 머리로 계속 활동할 거예요. 음, 글쎄. 모르겠어요. 이건 사실 생각보다 내가 머리를 이렇게, 음, 그 뭐냐, 좀 잘 보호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모자 벗잖아요. 좀, 좀 빠지기는 빠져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핑크 머리 예쁘니까. 지금처럼 울지 않았으면. 네. 이제 어디 가요? 이제 비밀.
아이들 노래 계속 들어도 안 질려? 헤이, 어떻게 질립니까? 우리 목소리 얼마나 어? 매력적인데 언제 들어도 안 질려요. 오빠 폴라로이드 듣고 들어달래요. 좀 크게 들어도 돼요. 폴라로이드.
봐라, 동지만. The sky, what do you see? 저는 사실 이 노래, 이번 앨범에 이 노래 진짜 좋아해요. Escape. Escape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신기한 게 뭐냐면 저랑 민현이 사실 이 곡을 서, 폴라로이드랑 Escape 서로 원래 들려주지 않았어요, 이번에. 근데 굉장히 신기한 게 우리 쓴 가사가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폴라로이드가 어떤 뜻이냐면 뭔가 이 순간을 간직하고 뭔가 어, 우리 과거에 이렇게 어, 웃는 거를 잊지 말자 이런 뜻이, 그러니까 순순한 마음을 계속 간직하자 생각, 이런 내용인데 그 다음에 뭐 지금은 뭐 상처 주더라도 뭐 받아더라도 뭐 어쩌지 뭐 어떤 거 있어 일이 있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진짜 딱 그 연결돼 있어. 되게 신기해. 그래서 저, 저, 저 뭐야 민현이랑도 얘기를 했는데 어? 뭐지? 뭔가 왜 이렇게 모르게, 모르게 이렇게 연결돼 있죠? 신기하다. 괜찮아. Yeah. 우리 못 느끼는 모든 거. 쉬래. 미연이 스포? 또 스포? 아, 이제 스포하기 없어요, 여러분. 이제 곧 나오잖아요.
자켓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뮤비도 진짜 대박 예쁘고 어? 스타일링도 예쁘고 어? 얼굴도 뭐 항상 예쁘지만 뭐 이번엔 뭐 머리도 예쁘고 눈썹도 예쁘고 <laughs> 예뻐요. 이번에 트랙도 대박이에요. 이번에 트랙도 좋아요. 노래들도 다 좋아. 앨범 여섯 곡이고 네, 좋아요. 여러분 이제 가야 돼요. <laughs> 아무튼 좋아요. 오늘도 와서 미안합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많이 자주 오죠. 아, 연예인 신비로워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다. 그래, 오늘 월요일인데 좀 피곤하겠지만 여러분 다 힘내고 화이팅 힘차게 새로운 주 이렇게 열심히 하길 바라고 화이팅! 모두 모두 화이팅! 이제 일하러 갑시다. 안녕. 加油！虽然我知道今天是周一，但是也一定要卯足劲儿啊，坚持，坚持就是胜利。你想，还有五天你就可以休息了，对吧？嗯，加油！拜拜，화이팅！ 안녕， 뿅。 오， 안녕。 수마수마。